베뢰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니라. 이 베뢰아에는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. 유대인들이 아주 신사적이었습니다. 이 사람들은 괴팍하거나 변덕스럽지가 않아요. 이들의 마음은 돌밭이나 길가 같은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. 아니, 처음부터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조용하게 듣습니다. 기복도 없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 신사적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또 그런 식으로 믿어요. 헬라인들, 귀부인 이런 사람들도 똑같은 식으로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. 아주 좋은 밭이죠. 너무너무 좋은 밭을 베뢰아에서 만났던 것입니다.